예!
신대호 씨가 짜장면을 포장해 와서 신대호 씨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서로 찍고 있어. 짜장면 시키신 분! 짜장면 먹을 곳입니다. 테이블을 놓고 먹으려고 가져왔죠? 짜잔. 파김치도 가져왔지롱.
아, 최고다.
오빠 당연히 단무지 많이란 말 안 했을 것 같아가지고. 짜장에 파김치지요. 오빠도 덥다.
걸어와가지고. 부어줘?
네. 오빠 거, 오빠 거.
여기다가?
Very good.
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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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여기 앉았어. 맛있다.
Yum yum good.
애도 있고 집도 처음이고 뭘 사가야 될까?
근데 칠레 낚시터에 오신 아저씨 같은데. 오빠 아니고.
Wow.
아, 배고파. 해장 안 하고 국을 두 개나 주셨네. 콩나물국. 자. 아,
우와. 뭐?
어, 해장. 두부김치.
여기다 올려야
응, 방금 먹어서 먹었어.
뭔데요? 감자? 음. 돼지갈비, 떡갈비. 하나씩 하나씩 먹는 거야? 각자? <laughs> 오, 여기 돌. 이런 거 저, 적외선 돌 그런 건가?
아, 윤, 윤기가, 윤기가 엄청. 떡갈비 이런 게.
뭔 소리요? 떡갈비니까 여기다 소맥, 약간 햄버거 패티 같아. 그쵸? 빵에 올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와, 이건 내가 좋아하는 상추야. 청상추 뻣뻣한 거. 갈비 하나, 떡갈비 하나 다 생마늘.
어, 옥수수
나만을 사랑한다 했잖아. 짠. 오, 오, 오. 나는 떡갈비가 더 맛있어. 나는 떡갈비가 더 맛있어.
궁금해서.
이거 봐. 이거 먹잖아? 햄버거야, 햄버거. 푹 찍어, 푹 찍어, 푹. 그 딱 먹어봐. 빵 생각나지? 그죠? 완전. 그러니까 애, 어, 어린이들 부모님이랑 같이 오잖아, 갈비집은.
어,
그러니까 아기들 먹으라고 만드신 건가 봐. 소주 아닌데 이거 찍어서 맥주 안주가 돼. 완전 색깔이 완전 삼겹살. 삼겹살. 먹는 순간 삼겹살. 깻잎에 떡갈비 올리고.
아까 목대 목장에 목대 뭐 호텔을 잡아놨다고. 나는 아무렇지 않아.
오빠 이거, 이거 깍두기 내가 엄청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약간 갓, 그 갓 넣은 깍두기 알죠? 갓으로 만든 깍두기. 나 이런 깍두기 좋아하는데.
어디?
싸먹는 거는 돼지갈비가 맛있고, 가, 이건 그냥, 그냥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
나 별로 없어. 전화 뭐 똑같은.
그건 오빠도 오빠가 알아서 하시고요. 소주나 한 병 더 시켜요.
사장님.
뉴진스 아닌데요?
어?
뉴진스 아니잖아요. 뭐 뉴진스 얼굴도 몰라요?
아니 위에.
어머, 어찌까. 난 이름도 다 안다. 다니엘, 혜린이, 혜인이,
몇 명? 몇 명이야?
한이 다섯 명이요. 민지 다섯 명 맞지? 다 알지? 땅콩!
응? 물인데? 아까 물 먹을 거야? 물을. 아콩아, 끓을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할 수 있어? 아! 토마토에 라면 너무 맛인데? 그지 뭐 토마토 라면이니까. 파란 고추도 넣고 연투하. 레시피에 넣었는데 나는 다진 마늘을 넣어야겠어. 느끼해. 후추. 달걀 두 개. 욕심쟁이. 하나. 우와, 맛있을 것 같지? 먹어보겠습니다. 아, 소주, 소주. 소주, 소주. 소주, 소주. 오, 얼었어. 오, 완전 슬러시. 오. 짠. 아콩이 짠. 아콩아, 무슨 맛일까? 그 컵라면 스파게티 그거 고급 버전? 그런 맛인데? 괜찮은데? 다진 마늘 넣은 게 훨씬 낫네. 다진 마늘 안 넣을 때는 너무 그런 토마토 주스 맛이 너무 달아가지고 이상했는데 다진 마늘 넣으니까 완전 브라보! 것 같은데. 음. 계란은 풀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맛있는데?
Good.
국물도 엄청 걸쭉해졌어. 뭔가 라면을 먹는데 김치가 아니고 약간 피클 땡기는 맛이야. 그래서 내가 오늘은 원래는 무조건 김치 없이 라면 안 먹는데 단무지를 준비했지. 청양고추 많이 넣는 것도 강추. 대파만 넣었으면 너무 달았을 것 같아. 음? 아콩아, 맛있다. 계란 두 개 넣길 잘했다. 아콩아, 계란 두 개 강추.
Very good.
아콩아, 진짜 맛있다. 짠짠짠 짠짠짠. 밥 먹으러 무등산에 왔습니다. 산에 안 올라가고 밥만 먹으러. 돼지갈비.
비빔국수도 맛있겠다.
그러니까 요즘 고기를 너무 많이 먹네 다시. <laughs> 요즘 고기를 너무 많이 먹어. 흔들어? 쬐끄만 흔들게. 막걸리.
너무 좋다. 일 안 하고 싶다, 맨날 맨날.
맨날 맨날 일 안 하고 싶으면 이거 못 먹는데? <laughs> 이거 먹으려면 돈 열심히 벌어야 되는데.
그니까. 네 개째.
어, 야, 꿀이야.
왜? 어?
꿀.
아, 구리, 아, 나 뭐 쓰레기 <laughs> 뭐 잘못 들어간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씨.
아니, 볶음 김치.
음, 그러네.
응.
뭐, 굴을 넣대.
신기하네.
멸치는 돈 많이 많이 먹는 거. 맛있어? 응, 개 맛있어?
뭐라도 해야 된다.
그러지.
이런 날씨에 그냥 집에 있는 거는 최악이다.
그러지. 아, 날 잡고 가기에는, 엄마야, 맛있어.
어, 건축.
이거 썰어서 드시고, 이건 다 잡수고 나서 또
네. 오. 아니, 찍어줘?
오, 고기 타겠다.
유튜버세요? <laughs> 혼자 와서 카메라 놓고 가고.
사장님 잎새주 한 병 주세요.
예. 이 정도면 드셔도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네.
사장님, 먹어야지. 이거 한 먹어.
빨리 먹어야지. 어, 다들. 다들 지금 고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고기가 중요한 게 아니야. 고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장님.
어.
여자들은 고기, 여자, <laughs> 여자들은 눈으로 먹는 거에 고기, 고기는 하든지 말든지.
네, 지금 여기를 우리가 공용으로 할까? 아, 그렇지. 나오나? 땡, 땡, 땡.
짜잔. 삼겹살 소주 어떻게 참냐. 안 먹으려고 했는데.
삼쏘, 삼쏘.
고기 먹었어?
아니, <laughs> 아직. 아직 몰랐어.
<laughs> 고기, 나도 우리 고기 오늘 안에 먹냐?
아직 몰랐어.
고기 오늘 안에 먹냐고요. <laughs> 너무 바빠.
사장님 미안해요.
오늘 안에, 오늘 안에 고기 못 먹을지도 몰라요.
사장님 미안해요. 싸서 또 안 먹고.
<laughs>
당신들 진짜 징그럽네.
뭐냐? 아, 미치겠네.
어, 김치 너무 좋아. 아, 이제 사진 그만 찍어란다. <laughs> 맛있다.
왜 정신 차리고 얼른 먹어.
응. 맛있어, 맛있어.
아, 근데 비빔국수 생각보다 맛있다.
어, 나 너무 맛있는데?
너무, 너무 평범할 줄 알았거든, 사실.
응.
기대 일도 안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손맛이 있으셔. 이거부터. 나 이거 한번 먹어볼래.
이게 맛있다니까.
아, 응.
상추 올리고, <laughs> 콩나물 올리고,
언니 목소리는 안 들어도.
고수 올리고,
왜 국수 소리만 들리는데?
마늘 올리고. 아, 이렇게 찍을 게 많냐. <laughs> 언제 먹지?
사막.
소고기 먹어야지.
나 안 좋아해.
올려도.
너무
아예 다 기대 일도 안 해.
그러니까 나도 솔직히 기대는 안 했거든.
솔직히 이거 진짜 일타 맛집이라고.
응, 응, 응. 맛있네. 우리가 좀 덜 익히고 먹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
응.
아까 사장님 먹으라 했을 때 먹었어야 돼.
그러니까.
내 보고 한 번 해줘. 뒤져요.
뒤져요. 여러분, 꽃구경 이제 끝! 안 해도 돼. <gasps> 야, 진짜 아예 싱싱해. 와, 미쳤다. 벚꽃이 피면 우리 사랑은 봄바람이 날리며 <laughs> 흩날리는 벚꽃잎이 봄사랑 벚꽃 말고. <gasps> 와, 미쳤어. 너무 예쁘다. 그만 찍고 싶은데 미쳤네, 미쳤어.
뭐 먹을 건데, 언니?
나 순두부.
아니, 근데 뭐? 왜 귀찮아.
이 차로 가자. 이 차로 가.
차 어디가?
이 차로 맥주 한 잔 더 해.
아, 어, 순두부 쪼개주세요.
어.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짠. 어, 어, 어.
난 그 정도 아닌데? 그 육즙 때문에 그런가 보다.
어.
누굴 탓해? 내가 선택한 길이지.
어. 맞아. 내가 선.
응. 하러 가자, 뭘.
나는 많이만 못 먹는 거지. 식탐은 누구보다 세.
그래. 응, 응.
나는 그냥 얼어 죽어도 여기서 맥주 한 잔 마시든지. 그냥 집에 가기는 싫은 거야.
왜 그럴까?
몰라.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아예 안 나와야 돼.
아니, 심지어 자주 나오잖아. 그래도 언니는 자주 나오는 편이잖아.
아예 안, 아예 안 나와야 된다고. 시작을 하면 안 돼.
음.
난 그러니까 뭐냐면, 이렇게 찌르면 돼.
시작하면 끝을 봐야 돼.
어.
그 귀염둥이, 귀염둥이 콰콩. 콰콩! 내려! 콰콩, 다 고치고 있어. 아, 거의 목 많이 말랐어. 응? 거의 다 먹었으면 내려와, 이제. 다 먹었어? 다 먹었으면 내려오세요. 감자 근데 안 씻고 바로 먹어.
자기, 이거, 저기, 쇠, 쇠 젓가락이지?
어.
음, 네.
아, 괜찮아, 괜찮아. 응. 똥은 다 똑같아. 오, 맛있네. 음. 아콩아. 아콩. 아가 뭐 먹게? 아콩이 먹을 거야?
Very good.
오랜만에 옛날 살던 동네를 왔습니다. 김치랑 파김치랑.
어, 만 원, 만 원.
네, 그렇게 주세요.
좀 익었는데.
아, 괜찮아요.
네.
오이소박이랑 얼갈이까지 오천 원어치, 오천 원어치 이렇게 주세요. 네, 삼만 원.
됐다. 네.
여기요.
네. 너무 무겁지 않을까 싶네.
아, 괜찮아요?
괜찮겠어?
네네. 잠깐만 담아.
김치는, 어, 김치는 무거워.
네.
응.
<laughs> 감사합니다.
김치 언박싱 아콩아. 봐봐. 아, 그 김치 좋아했어? 음, 오이소박이, 파김치. 다음은 갓김치. 와! 미쳤어. 와, 이거 고기 삶, 고기 삶아야 될 것 같은데? 얼간이 익으면 안 돼. 와! 아, 저희 뭐 먹지? 아콩아! 김치 많지? 김치 보자. 김치 보자. 예, 삼만 원어치. 와, 부자 된 것 같네, 진짜. 오늘은 짜장 떡볶이를 끓여보겠습니다. 보글보글보글 아주 잘 끓고 있습니다. 계란을 아주 거지같이 삶았네. 김치 사 종 세트, 짜장 떡볶이.
Yummy!
<laughs> 아고, 왜? 아, 짜장 떡볶이 완성.
Yes!
음. 어, 만두. 오, 짜파게티는 아니지만. 음! 와! 음! 먹다 남은 소주 한 잔. 안 먹을 수 없어. 안 먹을 수 없어. 이번에는 얼갈이에다가 어, 너무 맛있는데? 음. 단무지 대신 오이소박이.
짠! 음! 음! 이번엔 갓김치에 김치 많이 사가지고 아주 그냥 뿌듯하네.
계란.
음! 이거 이거 아까 먹어야겠다.
만두, 새우만두.